예, 한국농약백화점입니다. 오늘은 고추를 기가 막히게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아, 저희 가게 오시는 손님인데, 야, 이게 터널 재배를 한 밭인데 기가 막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인터뷰도 하고 고추도 보여드릴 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충북 괴산입니다. 이야, 여기 고추가 끝내주네요. 여기 여기 터널 재배하신 거잖아요, 사장님.
예.
다 냉, 냉을 받은 데도 많고 그런데 여기는 터널 재배를 해서 그런지, 이야, 키도 크고 여기 밑에 이제 고추 달린 거 보면은 기가 막히네요. 많이 달리기도 많이 달리고 크기도 엄청 크고. 아니, 그리고 여기 꽃잎이 아홉 개가 달린 게 있다면서요?
예, 꽃잎 아홉 개 달린 게 있어요.
와, 이거 진짜.
보통 일곱, 여덟, 아홉 개까지 달린 꽃잎을, 아홉 개 달린 건 처음 봤네요.
어, 여기 이제 밑에 비료할 때 또 같이 넣어주신 게 있다고.
아, 저 한국농약방, 괴산의 한국농약방, 그 올케어, 어, 올케어 일 단에 다섯 개씩 넣었어요.
어, 어,
그거 뭐 가격도 비싸지도 않고 저렴하고 이래가지고 그 올케어를 넣었는데 올해는 좀 잘한 것 같아요.
어, 예. 야,
요거는 지금 올, 올복합인데, 아, 올복합이 아니라 올백.
예.
작년에 요 자리에 올복합을 심어가지고, 아, 잘했는데 여기 뭐 업그레이드 됐다 그래서 올백을 심었는데 지금 고추 달린 거 한번 보세요.
올배. 예, 예. 야, 이게, 야, 이거 뭐, 벌써 손바닥보다도 더 크네.
아, 그래, 지금, 아, 저, 저 지금 아파트에, 저, 조 밭에는, 아, 에이에이 칼텐, 아, 현대 거, 현대종무 건데, 요거보다 전체적으로 고추가 작황이, 아, 저거는 이거보다 약간 더 대가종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야, 예. 에이아이 칼탄. 어, 예. 어, 야, 이 고추가 이 정도 달리면은 세력이 조금 빠질 법도 한데 이게 코코리를 계속 밀어넣어서 그런지 세력도 끝내주면서 고추도 끝내주게 달리네요.
아, 아, 그거를 일단 저기 코코리를 집어넣었더니 세력이 뭐 딸리는 게 아니라 지금 한번 색깔을 한번 보세요.
예.
엽순이 아주 뭐 기가 막히게 나오잖아요, 고추가.
예, 이 파리도 파랗고, 야, 꽃도 충실하게 잘 크고, 야,
예. 그래서 육묘를, 아, 좀 올해는 좀 육묘를 좀 일찍 넣었어요. 일찍 심으라고.
어,
작년에는 좀 며칠 한 뭐 십칠 일이나 십팔 일쯤 심다 보니까 약간 작황이 좀 저기 된 것 같더라.
음,
그래서 올해는 한국농약방에서 일월 말경에, 에, 저기를 해가지고, 어, 사월 칠일 날 갖다 이거 지금 심은 거예요.
예, 예. 야,
지금 저 요 근방에도 이렇게 지금 온 고추는 없어요. 요 지금, 지금 요, 요게 지금 보이는 게 뭔지 알죠?
노린재가 있네요.
아, 노린재.
<laughs> 노린재.
아, 노린재가 와서 이렇게 있어요.
<laughs>
아.
이, 아우,
냄새가 뭐 노린재 냄새가. 음.
이게 또 터널 재배를 하니까 다른 분들보다 일찍 수확도 보겠어요.
아, 저기 칠월 한 십오일이면은 첫 수확을 아마 볼 거예요. 그 안에도 좀 잘하면 될 듯, 일, 아, 그러니까 저기 십오일경이면 아마 첫 수확이 될 거예요.
와,
일조량이 어떻게 했냐에 따라 틀린 건데 십오일 되면 아마 작년에도 그런 식으로 해서 첫 수확을 했는데 올해도 한 십오일경이면 아마 칠월 십오일.
음, 음,
그러면 딴 사람들은 팔월 지금 노지 아니고 노지면은 팔월 한 초에 따게 되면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더 딴다고 봐야죠.
음, 야, 두물 세물을 먼저 더 딴다면은 이거 장마 오기 전에 이거 수익이 훨씬 차이가 나는 건데.
예. 아, 그렇죠. 뭐 팔월 십오일 저기 탄자가 대개 보면 팔월 중순서부터 탄자가 오는데 그 안에 아마 수확을 다 볼 거예요, 이제.
음,
그러니까 이게 터널 재배를 하는 거지.
야,
올해는 저 육묘도 농약방에서 잘 길러줬고, 어, 일단은 뭐 해서 지금 현재까지는 지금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야, 기가 막힙니다. 야, 요 괴산의 고추 고수님이십니다.
아, 고수는 무슨 고수입니까?
<laughs> 야, 야, 기가 막힙니다. 지금이 오월 이십구일인데 괴산에서 고추 하면서 이렇게 오월 이십구일에 이렇게 좋은 고추를 본 적이 없는데, 야, 이게 코코리랑 올케어 그리고 이제 터널 재배라는 이 세 가지가 조합이 되면서 기가 막힌 고추가 나온 것 같습니다. 야. 예, 야, 이게 확실히 어, 터널 재배를 해서 온도 그리고 지온을 잡아주고 그리고 올케어 미량 요소가 같이 들어가면서 어, 고추 자체가 단단하게 크고 대, 대도 보시면 단단하게 크고 그리고 코코리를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밀어주면서 이 주에 한 번씩 밀어주면서 영양분까지 공급이 되니까 이렇게 오월 말에도 충북 괴산에서 이렇게 기가 막힌 고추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 저희 가게 오시는 분인데 이렇게 좋은 고추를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밭 있거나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농약백화점입니다.